오는 2025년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에 앞서 경기도교육청이 내년까지 도내 모든 고등학교에 학점제 적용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시범 운영에 들어간 학교 현장에선 선택형 교육과정 운영에서 발생하는 여러 과목 지도와 수업 증가에 따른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윤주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경기도 내 고교학점제 선도학교로 운영되고 있는 학교는 322곳으로 전체의 68%입니다. 그런데 고교학점제 추진으로 교사 업무가 과중되면서 고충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교과목 세분화에 따라 교사 한 명이 적게는 2개 과목에서 많게는 4개 과목까지 수업을 맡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 과목을 맡은 교사는 각 과목에 맞는 수업 준비와 평가 기준까지 세워야 합니다.
현재 한 교사가 다과목 지도를 해야 되는 문제, 그 다과목 지도에 대한 평가 문제, 한 수업에 학생들이 몰릴 경우에 한 학급에 40몇 명의 학생들이 한 과목을 듣게 돼서 수업의 질이 낮아지는 문제 등 좀 여러 가지 현장 문제가 있어서 이 부분이 좀 중단되거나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이에 대해 도교육청은 교사들이 본인 전공과 다른 교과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전공교과 가운데 다른 과목을 가르치는 것이라며 현장 교사들의 의견을 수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과를 넘나들면서 뭐 가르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선생님들도 이제 본인이 전공 교과 중에 두 개의 과목 정도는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에 공감하는 분위기였어요. 현장에서의 어떤 건의가 있으면 저희는 적극적으로 그거를 해결을 해야죠.
도교육청은 내년부터 도내 모든 고등학교를 고교학점제 선도학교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실제 학교 현장에서 불만이 나오고 있는 만큼 문제 해소를 위한 대책 마련도 필요해 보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